네, 안녕하세요. Mㅏ술사입니다. 네, 제가 이번 덱 뒷면을 전체 바꾸기에 그 비밀은, 네, 뒷면으로 스프레드 하게 되면 반은 네, 잠깐만요. 반은 빨간색이고 반은 파란색입니다. 이게 비밀입니다. 네. 이거는 스프레드 기술, 그리고 섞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빼는 기술, 그리고 그냥 이렇게 패는 기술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어떻게 다 파란색으로 보이게 하냐? 사람들은 이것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프레드를 하면은 반반이 나눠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알아요. 이게 반반이다 라는 것을. 근데 패닝을 하게 되면, 잠깐만요. 받침대가 패닝을 하게 되면 반을 숨길 수 있다는 거. 바로 제가 저번에 아까 연출에서 한 것처럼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반을 이렇게 파란색만 보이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위아래 이렇게 섞는 이유는 위아래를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 이렇게 하면 뒷면을 보고 뒤집죠. 그러면은 파란색, 나중에 되면 빨간색 뒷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게 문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빨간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서가 어긋나면은 이렇게 중간에 빨간색이 파란색이 끼게 되면 그것 때문에 중간에 딱 패닝을 했는데 저기 파란색 있잖아 라는 말이 나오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뒷면 이렇게 위아래가 바뀌어서 파란색 뒷면이 뒤로 가게 됐죠. 그래서 패닝할 때 반만 패닝하게 되면 그 빨간색만 보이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초보하셨습니다.